복된 주일입니다. 주님 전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나라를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 예수님처럼 이 포용력이 크신 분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를 데리고 함께 사역을 하셨죠. 어, 열두 명과 함께 생활하고 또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 구원의 복음을 전하셨는데, 우리 성경에 기록된 내용, 그 삶이 어땠을까라는 걸 생각해 보면 결코 쉽지 않으셨으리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혼자 있으면 외롭다라고 해서 난리죠. 그런데 둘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금방 다투고 또 분열이 생기게 되죠. 아담과 하와 첫사람이 생겨났을 때 하나님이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해서 하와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아담이 처음에 하와를 볼 때 뭐라고 고백하느냐? 이는 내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다라고 이렇게 그야말로 닭살 돋을 만한 그런 사랑의 고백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얼마 안 있어서 죄를 짓고 나니까 뭐라고 또 얘기하죠? 당신이 나에게 준 이 여인이 나를 죄로 인도했다라고 상대방을 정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두 사람도 이런데 열두 명이 함께 모였으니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아마 제자들은 늘 함께 생활하면서 많은 대화를 나눴을 것입니다. 대화를 나누다가 때로는 누가 더 크냐라는 것을 놓고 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죠. 이 제자들이 나눈 대화들 가운데 저는 분명히 정치적인 대화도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그룹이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 중에 세리라는 마태가 있었죠. 여러분, 세리는 어떤 직업입니까? 아시는 것처럼 로마 제국의 앞작이고 제국의 부를 위해 일하는 사람입니다. 또 예수의 제자들 중에는 쿠데타를 일으켜서 로마를 무너뜨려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젤롯당 출신의 제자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로마를 무너뜨리기 위해 폭력도 불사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주장하죠. 이 제자들의 입장만을 보면 정말 도무지 함께 일할 수밖에 없고 모이면 싸울 수밖에 없는 사람들, 바로 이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마 예수의 제자인 마태는 성경에 기록되지는 않지만 예수님께 늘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선생님, 우리가 그래도 시저 편에 서야 되는 것 아닙니까? 로마를 인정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전도여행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마태가 이렇게 얘기했다면 옆에 있는 또 가룟 유다가 바로 이렇게 예수에게 물었겠죠. 주님, 주님이 가르쳐 주, 갖고 계신 그 권세를 저 로마 놈들을 위해 한 번만 좀 사용해 보십시오. 로마 사람 한 번만 주님이 그 기적으로 혼내주시면 아마 주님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질 겁니다.
충분히 있을 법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달라도 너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사역을 하시는 분이심을 보게 되죠. 우리 주님이 어떻게 이런 귀한 사역을 했을까? 어느 한편에 서지 않고 모두를 사랑으로 품으셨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정죄하거나 잘못했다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서로 차이를, 다름을 인정하면서 예수 중심으로, 사랑 중심으로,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이끌어 가셨기에 열두 명의 각각 출신과 배경, 생각이 다른 제자 공동체가 가능했다라는 거죠. 저는 사랑하는 우리 약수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다른 것을 생각하면 아마 밤을 새워 이야기해도 모자랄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서로 처지와 생각이 다른 사람, 환경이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신앙 공동체를 이룰 수 있을까? 달라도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많이 달라도 하나 될 수 있는 단 한 가지 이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백만 가지 갈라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할지라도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한 가지 이유만으로도 함께하는 것이 늘 즐겁고 감사한 귀한 신앙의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둘만 모이면 정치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처럼 정치 의식이 높은 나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치에 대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다 보면 사실 별로 좋지 않게 끝나는 경우가 상당수가 있죠. 내가 지지하는 정당에 따라서, 내가 지지하는 정치인에 따라서 입장과 견해가 확연하게 달라져서 때로 얼굴을 붉히기도 합니다. 가정에서는 부모 세대와 또 자녀 세대 간에 서로 다른 정치적인 입장 때문에 언쟁과 고성, 갈등이 오가는 것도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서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을까? 주님은 어떻게 달라도 너무 다른 제자들과 함께 사역하셨을까? 오늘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국가 권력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잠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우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로마서의 핵심 주제는 바울, 율법과 복음의 관계, 칭의, 의로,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 그 구원에 관한 아주 훌륭한 정말 기독교 교리의 핵심을 담고 있는 서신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신학, 신학적이고 교리적인 내용이 있는 이 로마서의 말미에 흥미롭게도 국가 권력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태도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국가 권력에 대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각 사람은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바울은 권세에 복종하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복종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권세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권세 잡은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 결국 그 권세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바울이 하는 이 말을 들었다면 바, 당장 이렇게 따지듯이 질문했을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로마라는 권세도 하나님이 세운 것이냐? 하나님이 저렇게 악한 로마 제국을 세워서 우리 유대인들을 핍박하는 것이, 괴롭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그것이 과연 정의로운 하나님의 처사이냐라고 따지듯이 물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사에도 이런 질문들이 많이 있었죠. 세상에 권세 잡은 사람이 악한 경우, 백성을 괴롭히고 그 힘을 남용하는 경우, 이 모든 피해에도 그저 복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냐라고 바로 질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에서 악한 권세 잡은 자에게 저항한 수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독일의 본회퍼 목사님, 독일의 개혁교회의 일원이었습니다. 나치에 저항하다가 비록 실패로 돌아갔지만 히틀러 암살 계획에까지 가담한 분이죠. 온몸으로 히틀러의 그 파쇼 정권에 대항한 분이 바로 본회퍼 목사님입니다. 바울이 권세 잡은 자에게 적극적인 저항을 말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 권세를 가진 자가 악을 행할 때라도 하나님께서 그 권세 잡은 자 또한 다스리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을 전제로 하고 권세에 복종하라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거죠. 나라를 통치하는 사람을 세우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에 이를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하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죠. 좀 더 깊은 신학적인 차원에서 바울이 권세에게 복종하라라는 이유를 한 걸음 더 들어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원래 우리의 소속이 어디 있는가? 우리의 원래 소속은 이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소속을 이렇게 같이 가르쳐주고 있죠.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늘의 시민권자다라고 이렇게 말해줍니다. 여러분, 이 말은 추상적인 어떤 선언적인 구호가 아닙니다. 선거철이 되면 각 정당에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여러 후보들의 공약과 입장을 발표하죠. 정당마다 색깔과 구호 모두가 다 선명하고 분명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한복판 가운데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소속이 이 세상의 정당이 아니라, 정당의 리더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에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죠. 우리의 가장 근원적인 소속, 하늘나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늘에 있다, 우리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는 이 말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여러분, 이 말은 세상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해법이 세상 권세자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한 말입니다. 늘 기도했다가 뽑, 기대했다가 뽑아놓고 실망하는 헛된, 허황된 공약을 믿을 필요가 없죠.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늘 시민권을 가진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태도라는 것이죠. 예수를 주로 모시는 하늘의 시민권자들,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서로의 정치적인 견해, 성별의 차이, 여러 사회 문제에 대한 입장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시민권자, 하늘나라의 시민권자 된 자격으로 서로를 포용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의 정당들은 편을 가르고 사람을 나누고 이슈에 따라서 사람을 분열시킵니다. 하지만 천국에 소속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하나로 만드는 일에 부름받은 사람들이죠. 여러분, 모든 정당의 지상 목표는 바로 집권입니다. 나라를 다스릴 힘을 국민들로부터 얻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늘의 시민권자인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위해 일하는 사람입니다. 주기도문 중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소서라는 기도, 우리 모든 성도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부름받은 믿음의 고백인 거죠.
여러분, 그러면 아직 남아있는 질문이 우리에게 있게 됩니다. 악한 권세자들 정말 그대로 내버려 둬야 한단 말인가? 악을 행하고 백성을 괴롭히는 정권, 하늘이 세웠다는 이유만으로 그대로 버려둔단 말인가? 바울이 권세 잡은 자들에 대해 어떻게 권면하는가? 오늘 본문 삼 절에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세상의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공직자들은 자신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임한 것임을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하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두려운 마음으로 선을 행하면 칭찬을 받지만, 하늘로부터 부여한 이 권세를 나의 유익을 위해 함부로 사용하다간 그 자체가 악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경천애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사상이 성경에 그대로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나의 권세를 하늘에서 주신 것으로 알고 겸손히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 권세 잡은 사람의 태도다라는 겁니다. 권세자가 악을 행하게 되면 하나님이 친히 손을 보실 것인 경고의 말씀을 합니다. 바울은 이런 경천애인의 정신으로 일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바울은 권세자, 하나님의 사역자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 개혁, 지금 우리가 읽는 개역개정에서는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했는데 이전 성경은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에이전트, 하나님의 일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권세 잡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권세라는 칼을 가지고 세상의 악한 사람에게 벌을 주는 임무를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하늘의 사자, 일꾼이다라는 말이죠. 하늘이 주신 칼, 요즘 의미로 얘기하면 경찰권, 사법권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이 칼을 사용하여서 악한 자를 벌하는 것, 하늘의 일을 이 땅에서 대신하는 하늘의 일꾼이 바로 이 세상에 권세 잡은 사람의 역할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에 속한 시민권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 질서와 상관없이 마음대로 살 수 있단 말인가? 아니죠. 우리도 이 세상의 질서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사법 질서를 어기고 그리스도인이 악을 행한다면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늘에 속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마음대로 그 죄를 짓는다면 하늘 시민권자인 그리스도인도 세상의 심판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죠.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이 하지만 꼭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에게 주어진 권세가 내가 능력이 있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의 하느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잠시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이죠. 이 사실을 망각한 지도자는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권세 때문에 스스로 몰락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예가 있지만 사도행전 십이 장에 권세 잡은 헤롯, 정확하게는 헤롯 아그리파 일 세인데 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어떻게 몰락하는지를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헤롯이 나를 택하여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세상의 권세 잡은 자가 자신의 권세에 취해 있는 모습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헤롯을 치시니 단 한순간에 무너지게 됩니다. 헤롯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권력이 주는 달콤함에 빠져서 마치 내가 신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헤롯의 연설에 감동을 하죠. 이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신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다라고 헤롯에게 박수치며 그 화려한 옷을 입고 왕관을 쓰고 연설을 하는 헤롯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 인간의 소리에 취해 헤롯은 하늘의 음성을 듣지 못했던 것이죠. 하늘의 시민, 천국의 시민권자인 그리스도인, 여러분 하늘의 음성을 듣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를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는다. 흥미로운 표현이죠.
여러분, 누군가 나에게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얻는다는 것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내가 힘을 가지면 가질수록 아무도 나에게 감히 무서워서 조언할 수 있는 사람이 없죠. 힘을 가진 권세자가 그래서 가장 필요한 것, 여러분 누구입니까? 그 권세자를 제어해 줄 수 있는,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인 것이죠. 어디 세상의 공동체, 세상의 권세자들 뿐이겠습니까? 우리 세상의 작은 공동체라 할지라도 이 공동체의 리더를 섬기기 위해 필요한 태도, 어떤 태도입니까? 바로 듣는 마음이죠. 나에게 이것은 아니다 라고 직언해 줄 수 있는 사람 얻는 지도자야말로 참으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자조차도 예언자들의 제재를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죠. 감히 하나님의 말씀에 누가 토를 다느냐, 신적 권위를 내세워서 누구의 말도 들으려 하지 않았다가 몰락의 길을 걷는 종교 지도자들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까? 내가 제일 잘 나가는 줄 알았을 때 바로 그때에 세상의 씨이오들, 지도자들, 권세자들은 바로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깨닫는 사람, 이 지도자가 바른 리더이다라는 겁니다. 하늘의 시민권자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특별히 세상 권세를 가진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만 합니다. 세상의 주권자들이 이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사역자라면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늘나라의 앰배서더, 대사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이 바른 국정을 펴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의 시민권자인 그리스도인들이 행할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기도이기 때문이죠. 바울은 자기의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같이 한번 디모데전서 이 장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하늘나라의 시민들, 하늘에 속한 사람이 영적인 평안을 위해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지만 또 하나 먼저 첫 번째로 기도해야 할 사람이 있다라고 말하죠. 누구입니까? 세상의 임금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위해 반드시 이들을 위해 기도하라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울은 그 죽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기독교 역사의 이 역사가에 의하면 아마도 로마 황제에 의해, 네로 황제에 의해 처형되었을 것이다. 복음을 전하다가 처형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해집니다. 그럼 바울, 바울이 그럼 이 기도를 부탁했다라는 말, 자신을 감옥에 가두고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왕을 위해 기도하라라는 말이죠. 그 사람을 위해 권면하라, 간구하라라고 이렇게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감옥에 가두려는 사람, 심지어 나를 죽이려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사람을 어떻게 말릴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기도의 힘인 것이죠. 세상의 권세를 가진 네로는 바울의 전한 복음 전하는 것을 막았을지 몰라도 그가 기도하는 것은 막지 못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었던 네로 황제의 로마는 결국 다 무너지고 말았지만 지금은 그 자취조차 찾아보기 힘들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으로 그가 이미 죽었지만 이 땅에 여전히 하나님 나라는 왕성하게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흔히 나라의 지도자들을 향한 비난, 비판 얼마나 쉽게 퍼붓고 있습니까? 똑바로 하라 라고 비판하기 일쑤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 자리에 있다면 내가 그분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 한번 정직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모든 비난을 잠시 내려놓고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 시민권자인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위해 살아가는 바른 태도입니다. 성경은 잘못 뽑은 지도자에 대해 애통하라, 슬퍼하라 라는 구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오히려 너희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라 라고 권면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언론, 미디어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의 역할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곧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정상회담이 잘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국회의원들을 아무리 손가락질해도 비, 비난을 해도 지금은 국회를 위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손으로 뽑은 대표자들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통해 정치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권세가 이 땅을 바꾸는 것을 믿고 더욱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세우시고 기도할 때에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 땅의 위정자들을 통해, 이 땅의 지도자들을 통해, 아니 하늘의 대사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